스데반의 순교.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도행전 7장 59절 60절 말씀. 스데반의 죽음 이야기는 그리스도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누가는 스데반의 설교에 이어 그가 남긴 세 문장의 말을 더 기록합니다. 첫째, 그는 보라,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첫 번째 순교자를 맞이하기 위해 서 계셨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높이는 스데반의 설교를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던 공회는 그에게 달려들어 그를 성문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스데반은 두 번째 말을 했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 기도는 예수님이 죽기 직전에 하셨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는 기도와 유사했습니다. 세 번째로 스데반은 무릎을 꿇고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처음 하신 말을 연상시킵니다. 이 역시 누가가 기록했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죽음과 스데반의 죽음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두 경우 모두 거짓 증언이 나왔고 기소 내용은 신성모독이었습니다. 두 경우 모두 자신을 죽이는 이들의 죄를 사해달라는 기도와 자기 영혼을 받아달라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누가는 스데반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자니라 라는 말로 끝맺습니다. 브루스가 쓴 대로 너무나도 잔인한 죽음에 대한 놀랄 만큼 아름답고 평화로운 설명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데반이 최초의 그리스도인 순교자라는 데 관심을 갖습니다. 하지만 누가의 주된 관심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바로 세계 선교가 진행될 때 스데반이 한 중대한 역할입니다. 스데반은 이미 구약을 통해 하나님은 특정 건물이 아니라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은 그분의 백성이 어디로 가든 그들과 동행하실 것입니다. 이는 선교에 반드시 필요한 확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교회와 함께 계시며 교회를 결코 떠나지 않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분의 말씀과 함께 계십니다.
말씀이 결코 없어지지 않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며 하나님의 말씀은 전통이 아니라 성경을 의미합니다. 이 같은 핵심 사항이 지켜지는 한 필요하다면 건물과 전통도 함께 갈 수 있습니다. 건물이나 전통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가두거나 온 세상을 향한 선교를 저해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7장 54절부터 60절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